여성형 디지몬 이상형 월드컵 어때? 여성형 이지몬, 이지몬이래. <laughs> 디지몬 이상형 월드컵. 와, 바스테몬이랑 초핫카이몬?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이게 디지몬 맞아? 이게 뭐야? 이게 디지몬이라고? 난 이런 디지몬을 본 적이 없는데? 내가 알던 애들이 안 돼. 뭐 아무튼 해보자면, 근데 오른쪽에 있는 애는 너무 벗기기가 힘들 것 같아. 아, 그냥 이런 월드컵이 아니구나. 이런 월드컵이 아니야, 얘들아. 너무 애기야. 전투력이 약할 것 같아. 전투력이 약할 것 같아. 오른쪽에 있는 애가. 왼쪽에 있는 애가 발톱 봐봐. 이거 봐. 이거 한 방 찔리면 바로 죽어 그냥. 그러니까 전 왼쪽으로 갈게요. 고양이 바스테몬. 고양인지 치탄지. 와, 레나몬이다. 쿠즈아몬 무녀 모드. 이거 쿠즈아몬이 그거 아니야? 레나몬 진화하면은 쿠즈아몬 아님? 그럼 레나몬을 왜 갖고 온 거야? 이거 2번 아니야? 당연히? 근데 쿠즈아몬이 무녀 모드도 있고 쿠즈아몬이 블랙도 있고 뭐 약간 노랑도 있고 막 이러거든요?
암컷 여우였.
그치만 레나몬을 데리고 오면 진화시킬 수가 있잖아. 진화시켜서 여러 방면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깊은 뜻이 있죠? 그럼 레나몬으로 갈까요? 개인적으로 이게 뭐가 세? 들고 있는 이거 젓가락 하나 들고 있네. 젓가락 하나. 하나도 안 셀 것 같지 않아? 젓가락 하나 들고 뭐 쌀 건데? 어?
저기 옆에 누나 미드 안 보여.
근데 이 미드가 4개야. 막 4개가 달려있다는 게 아니고 고를 수가 있다는 거지. 진화를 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진화시킬 수 있으니까. 와, 로터스몬과 팅커몬. 팅커몬은 또 뭐야? 나 이거 처음 봐 또. 나 로터스몬은 알고 있었지. 왜냐면 닌텐도로 디지몬 게임을 했었거든요. 근데 로터스몬이 이런 자세를 하고 있던가? 이러진 않았던 것 같은데 <laughs> 이건 뭐지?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어린 취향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그래서 그런지 나는 로터 누나가 더 좀 끌린다 할까?
팅커몬 발 280 같은데요.
<laughs> 아니 뭐야, 레이디 데블몬, 라일락몬?
들이 오픈되어서 그런가.
원래 이딴 자세를 갖고 있었어? 얘네 둘 다? 아니 이거 말이 되냐고. 왜 이거 디지몬 월드컵 아니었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라일락몬도 이쁘긴 해. 색감도 좋고. 근본을 어떻게 쳐내. 어렸을 때 디지몬 보면서 레이디 데블몬 보면서 누나를 외쳤던 그 순간을 기억하지 못하는 거야 얘들아?
디지몬 월드컵이 아니라 가능성 월드컵 같은데요.
가능성 가능? 아, 릴리몬과 시스터몬 느와르. 아, 근데 전 개인적으로 릴리몬도 솔직히 근본 중 하나 아니야? 선인장몬이 이딴 식으로 변신할 줄 몰랐어. 근데 기본적으로 믿음은 전에 뭐였죠? 꽃 달고 있는 팔몬. 팔몬 너무 이쁘잖아. 나 팔몬을 너무 좋아했거든요? 전 개인적으로 팔몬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기다려봐, 보여줄게. 왜냐면 팔몬 진짜 존나 귀여워요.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팔몬 너무 귀엽잖아. 근데 팔몬을 진화시키는데 이런 좆같은 선인장으로 변신시켜놓은 거야. 심지어 이런 존나 귀여운 이 새싹몬이 팔몬이 되더니 왜 이드몬이 돼가지고 나 이 충격을 먹었어. 근데 갑자기 선인장맨에서 존나 이쁜 릴리몬으로 변신을 한 거야. 아, 릴리몬으로 진화하기 위한 일본 후퇴? 근데 굉장히 잘 먹혔어요. 왜냐면 팔몬으로 귀엽다는 걸 느끼고 선인장맨이 돼가지고 존나 실망해가지고 진짜 개울다가 갑자기 릴리몬이 돼가지고 소리란 소리를 다 질렀지. 그래서 개인적으로 시스터몬 느와르와의 추억은 없지만 개인적으로 릴리몬의 이 추억과도 맞바꿀 수 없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퀸체스몬이랑 페어리몬. 야, 솔직히 퀸체스몬 이뻐. 이쁜데 우리의 가슴을 뛰게 했던 그 페어리몬, 이것도 존나 근본이야 솔직히. 페어리몬도. 이거는 페어리몬이 직접 나온 게 아니고 자기가 직접 변신을 하는 거거든요. 페어리몬 변신만 하면 너무 전 세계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울었어. 아, 근데 속상한 게 얘네들이 변신만 하면 한 방에 죽여서 변신이 너무 빨리 풀리는 거야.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페어리몬과의 추억을 잊을 수가 없기 때문에 페어리몬으로. 시스터몬 블랑과 삼장몬. <laughs> 야, 삼장. 야, 이런 게 있었냐고. 뭐냐고 이게.
삼장이 원숭이 새끼들 잘 잡게 생겼네.
아니, 자세가 딱 봐도 유혹하는 이걸 어떻게 안 넘어가. 넘어갑시다. 베누스몬 대 베르스타몬. 베누스몬은 그냥 존나 이쁘다. 미쳤다 그냥 베누스몬은. 아, 후자는 TS야? 그럼 있는 버전이 아니네? 그럼 저는 있는 버전으로 갈게요. 솔직히 이 누나 어떻게 이겨? 이 살짝 여신 같은, 어? 이거 존나 too much야 솔직히 말하면. 날개에다가 총에다가 갑옷에다가 가죽 바지에다가. 근데 이건 별로 없잖아. 난 이거 솔직히 이거 오른쪽에 있는 건 좀 too much라고 생각해. 솔직히 이 간단한 옷으로도 이 정도로 표현할 수 있는 거라면 난 이 언니가 최고라고 생각해. 킨카루몬과 위치몬. 야, 싸대기 한 대 맞으면 그냥 죽어버리겠는데? 이 언니 팔 보여? 누나 나 진짜 죽어. <gasps> 진짜로 죽는 거임. 들고 있는 무기부터 <laughs> 존나 살벌하잖아. 난 이 위치몬 고를 수밖에 없다. 다르크몬이랑 라니몬. 라니몬도 굉장히 근본이야. 쟤 악당이었나? 막 이랬을걸? 저거 진화한 문어 아줌마라고? 알고 있지. 난 다르크몬이 뭔지도 몰라. 아, 쟤도 같은 세대야? 난 근데 쟤 왜 못 봤지? 야, 이 천쪼가리가 있어야 완성인 거야. 이 천쪼가리 없었으면 나 이거 바로 라나몬 골랐지. 아, 골라버렸어 씨발! 와, 슈추몬! 야, 나 슈추몬도 진짜 좋아했어. 그 시크녀. <laughs> 그니까 오른쪽은 너무 망가지. 저건 칼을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가슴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저 정도면 허리 잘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나 개인적으로 슈추몬은 못 이겨. 나 기다려봐. 이게 그림이, 와, 이거지! 보여? 이 차가운 눈빛? 곧 날 죽여버릴 것 같은 이 차가운 눈빛을 모르겠어? 헤으응. 야, 이거 변신할 때를 봐야 돼. 기다려봐. 이때 진짜 문화 충격이었는데 진짜. 그죠 님들? 와! 그래, 저 눈빛이야, 저 눈빛. 이거지. 아이고 참 죄송. 아따마 동동이 아버지가. <laughs> 동동이 아버지가 왜?
반.
아, 뭐야 개새끼야. 오파니몬이랑 미네르바몬. 미네르바몬은 아까 그 여자 같은데? 근데 오파니몬은 원래 이런 여잔가? 이거 쓰고 있지 않아? 왜 얼굴이 드러났대? 원래 얼굴 안 나온, 아, 얼굴 나온 버전도 있어요? 아, 공식 얼굴이야 이거? 그럼 이건 당연히 얼굴이 나온 쪽이 좋은 거 아니야? 공식인데? <gasps> 릴리스몬과 로제몬이다! 와, 씨야, 이건 존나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씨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디지몬 맞아?
순수히 문장으로 진화한 로제몬 맞냐?
<laughs> 화살표라고? <laughs> 이거 안 고를 수가 없다. <laughs> 네프란 거 뭔가 카르마라몬. 야, 이거 씨발 누가 몰라. 이거 누가 그러는데 이거 당연히 이쪽 그리고 이렇게 안 이쁘게 생겼어요. 이거예요, 이거. 입에서 토하고 있는 이거. 인스타 감성으로 찍으셨네. 뭐 아무튼 아까 그 가면보단 나으니까. 야, 나왔다! 나왔다! 아무리 이 누나가 이런 자세로 이런 복장으로 우리를 꼬셔도 엔제로몬을 이길 수가 없어. 우리의 10대의 가슴을 웅장하게 만들었던 이 누나. 자, 봐. 가면도 완벽해. 금발이야. 날개도 달려있어. 이 완벽한 노출 의상. 내가 말했던 그 수영복. 다리 한쪽은 타이즈, 한쪽은 이상한 벨트로 이렇게 벗겨져 있는 약간 이런 거. 그리고 심지어 요 굵어진 뺨. 완벽. 아, 뭐 이거 슈츠몬. 아, 근데 슈츠몬이 이게 진짜, 아니 보여? 진짜 나한테 관심 1도 없을 것 같은 저 눈빛이 보여? 이게 만약 이거였다면 난 진짜 솔직히 고민 좀 해봤을 것 같아. 근데 이거라서 난 탈락이다 이건 진짜. 솔직히 추억을 못 이기는 것 같아. 우리가 몰랐던 사람들은 못 이기는 거야. 이거 어떡하지? 그냥 좀 더 유혹적인 사람을 골라야겠다. <laughs> 레이디 데블몬도 솔직히 존나 근본이야. 이거 좀 솔직히 웃기긴 한데 이거 진짜 근본이야. 난 레이디 데블몬으로 갑니다. 와, 릴리몬이랑 베누스몬? 아, 근데 나는 릴리가 근본이긴 한데 너무 예뻐 이 여신.
근데 릴리몬 등장 진짜 충격이었음. 쌉돼지 선인장이 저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
그니까 그 문화 충격 때문에 내가 차마 릴리몬을 안 고를 수가 없다. 와, 이렇게 만난다고? 와, 이거 근본 아니야 이거? 천사 대 악마다 진짜. 천사 대 악마.
근데 어째 의상은 천사가 더 천이 없다. 악마가 더 조심해.
의상은 천사가 더 노출이 존나 심해. 원래 천국 애들이 <laughs> 네가 뭘 알아? 천국 갔다 와봤어? 아, 근데 이거 엔제로몬을 이기기가 너무 어렵다. 레이디 데블몬도 너무 좋긴 좋거든? 근데 난 이 홍조를 이길 자신이 없어. 식물이냐 동물이냐. 가능충, 가능대전? 그래, 얘는 사람 형체라도 있잖아. 솔직히 이거는 너무 동물 형태잖아. 아, 그래 얘들아, 이상형 월드컵이잖아. 난 릴리몬 귀엽고 이쁜. 와, 천사 대 천사네 이번에는. 왼쪽에 홍조가 없죠? 근데 얼마나 일에 집중하는. 엔제로몬 진화 버전이에요? 근데 약간 20대 초반에서 갑자기 20대 후반으로 나이를 먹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엔제르몬 저렇게 생겼다는 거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 성숙미가 더해졌다는 거지. 근데 아, 이 홍조를 홍조 팬이라뇨. 아, 근본 못 이겨. 아무리 진화를 해도 근본은 못 이겨. 에이, 꺼져라. 이거 내가 봤을 때 랭킹 1등도 엔제로몬이야. 그봐! 그봐 그봐. 근본이 우승이라니까. 그리고 일러스트가 너무 사기야.